하나 그죠? 철탑. 이거 내가 본 애 아니야.
쳐들어 하나 더.
내가 본 애 아니야. 올라가는 애.
아 씨발 제발.
사면? 사면 살려?
어, 저 되냐?
어, 오면 조금 달려.
오케이 오케이. 나, 야 확킬 치는 거 봐줄게.
개새끼야, 그만 킬해.
오케이, 이거 좀 맞아, 이거 좀 맞아.
확킬 치는 거 보고 있어. 확킬 치는 거 보고 있어. 못 찍어 못 찍어.
내가 잡아.
어딨는데? 브리핑을 해.
야 왼쪽 세, 세, 세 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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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내 세대.
지금 핑. 지금 핑.
개새. 아이씨. 아, 내 건데 개새끼.
브리핑 브리핑을 해줘.
핑 찍었잖아.
아, 아, 씨발 뭐야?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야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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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야 시켜.
아니 개새끼 살려고 왜?
여기 가서 쏘다라 개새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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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살려봐.
개새끼.
째주는 중.
부상 하나만 줘.
째주는 중.
부상, 부상, 부상 줄게.
구상 없어, 나도 구상 없어.
오케이, 부상.
붕대, 붕대야.
나 구상이 없어 나도.
근데 부상 줘.
응, 내 거?
아, 개새끼.
아 뭐야?
아, 씨발.
아 지라 아 지라. 야 일 번 디귿자 일 번 디귿자 제발 제발. 씨발 개새끼야 제발. 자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이 번 디귿자 봐줘야 돼.
이거 옥상?
여기 봐줘야 돼. 여기 올라온다 올라온다. 삼 번 옥상 봐줘야 돼.
제발
어디 어디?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올라온다.
저기 있다, 제발 드럼통, 드럼통, 드럼통 비쳤어.
여기 올라오는 거 봐줘야 돼요. 여기 내 쪽으로.
어디 어디 삼 번 어디?
여기 삼 번 여기 삼 번 디귿자 삼 번 여기 일로.
이 번 디귿자 아니야? 삼 번 핑 이 번?
어 일로 온다. 올라온다 형. 워커 형
아씨 안 보여.
어야해.
아 올라갔어.
쏴줘 쏴줘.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제발 제발. 이거 나
아니 이거 백업 해줘.
아니
제발 맞아, 제발,
아니 왜
개새끼야, 아니 아니 개 개새끼.
제발 맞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씨발 잠깐만 나
맞아,
아니 개새끼야.
아 봐주다가 아니 봐주다가
제발 봐줘. 나이스, 나이스. 깨박이 사랑해. 씨발 사랑해.
나도 살릴 수 있어?
아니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나도 살릴 수 있어?
와야 돼.
개 미친 새끼들아, 나 한 명만 죽였다 씨발 예수야.
살릴 수 있어. 와야 돼. 진짜 와야 돼. 진짜
<laughs>
개새끼들아, 너 거기
와야 돼.
아니 깨스님
깨수님 깨수님 깨수님
펄사야 거기가 다 했어. 나 어떻게
깨스님
깨수님 제발
어디가 어디가 이 새끼
깨스님 일로 오면 돼요.
성불 하겠습니다.
깨스님 사 번 핑 사 번 핑으로 뛰면 돼요.
성불 하겠습니다.
깨스님.
아니 이거
깨수님 제발.
아니 사장이 절대 안 돼.
나 띠바 띠바 띠.
야 사장이 절대 안 돼. 진짜로. 저기 세 명 있어.
아니 내
아니 띠보라고 띠보라고.
야 사장이 쪽에.
이 번 디귿자 있다가 이 번
아니
개새끼들아, 너는 이 새끼들은 뒤져놓고.
디귿자 옥상 이 번 디귿자 옥상
아니 사장이는 네 명, 네 명 있다니까
아 씨발.
이 번 디귿자
주변에. 예, 설마 올라오면 돼. 사 번.
아 저 새끼.
이 번 디귿자.
아 개새끼. 아 개새끼 내 손을 죽이네 개사탄 같은 새끼들.
<laughs>
아 개 미친 사탄 새끼들아. 아니 씨발 안 된다.
아니 박사장 이 새끼를 갑자기 혼자 있다가 쳐눕네.
개새끼 살려줬는데 파밍하고. 아유
아니.
아니 나 빼공에서 오는 거 째줄라 그랬지.
안 된다 했잖아. 아, 아니 이 새끼들 살리다 아무것도 못하네.
<laughs>
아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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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사탄 새끼들.
저거 좀 죽여봐.
아유.
죽여봐. 저거 좀 죽여 죽여보라고 세 명이.
아니.
<laughs> 아, 씨발.
아, 이 새끼들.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이거 근데 아니 이거 왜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아니 이거 이거 스노우볼 짜장이 스노우볼 굴러가지고.
킬 욕심 부리면 안, 킬 욕심 부리면 안 된다니까.
야, 짜노볼이야.
짜노볼 오지게 굴러갔어.
짜노볼이야 이거?
나 짤부터 나 짤부터 좀 못 살려. 혼자 하는 게 없잖아요, 형님들. 너무 흥분했어 지금. 어?
내 하나 기절. 아, 아.
어
버려 버려라 말해 버려라 말해 버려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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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살릴 수는 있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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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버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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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버려 버려. 단호 냉정 엄즈 엄격 근엄 진지 버려
아니 이걸 사, 이걸 안 살린다고?
버려. 단호 냉정 기절 기절.
<laughs> 아니 미친놈들. 아니 바로 밑에 있는데?
저 확기 찍으면 살려줄게. 오케이 저 확기 찍어와. 씨발 확기 찍어와. 살려 확기 살려줘.
야, 씨발 배잡고 했는데 어떻게 죽어?
확기 찍을 거야 안 찍을 거야? 사끌 살려주면 저 확기 찍어줄 거야 안 찍어줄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분명히 말했다.
너의 검이 될게. 너의 검이 될게.
살려주면 저거 씨발 확기 찍으라 분명히 말했어 나.
야, 어, 어, 살려줘. 너의 검이 될게.
살려라 살려라 살려라.
너가 킬하는 거 다 확킬 찍는다 이제. 못 뜨는 거 아니지?
사실 아까 확킬 찍을 수 있었는데 안 찍었습니다 일부러 사장님.
<laughs> 진짜 아니야. 아니 호연씨 인간인가요 당신이?
아, 확킬 들어오기 전까지는 내 돈인지 자기 돈인지 모르잖아요. 예?
그건 맞지.
그것도 맞지.
예.
일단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위.
아니 이거 이거 포위당했어.
밖에 있어, 밖에 있어.
밖에 어디?
아, 이 새끼 때문에. 아, 워크.
아 뭐야. 아 백업하다가 아니 일 층에 있다 일 층에 있다.
아,
이 층 올라간다. 일 층 두 명. 이 층 올라가라 그러다. 아, 아 씨발 씨발 이호연 뽑았어. 나이스. 그렇지 이호연 나이스.
여기 끝, 여기 끝. 여기 끝. 어, 야, 수류탄 하나 더.
나이스 이호연.
왜 말 안 해?
왜 말 안 해? 누구야?
저다 깠어, 저다 깠어.
<laughs> 아니 씨발 뭐야.
그 위에, 위에 떴다니까, 위에?
아 같이 해준 없나?
저기. 내가 핑 찍어놓은데? 어디 갔냐, 얘네? 한번 뛰더네. 저기 뛴다. 해우소 쪽.
어디 어디 어디. 나 나 나 나부터 나부터.
팔십 방향.
어디 어디 어디.
야 머리 머리 누구야 이거? 나 나 나 내가 쏠까. 내가 내가 쏠까. 아 어떤 개새끼야. 아 쏘지마.
아, 존나 따가워.
배, 배율 좀 줘, 배율.
배우 저 팔 백 떨궜다니까 저기
아니 붕대
어디?
모텔에 모텔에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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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모텔에 왜 떨고?
니가 필요 없다며.
붕대 좀 붕대 좀 붕대 좀 붕대 좀 붕대 좀
내가 언제 필요 없다 했어, 씨.
모텔 먹고 와. 붕대 떨궜다, 붕대 떨궜다.
두 마리잖아 본 거.
양각 잡아줘 양각.
니가 잡아.
양각 잡아줘 형이.
니가 잡으라고.
아 형 쏴.
뛴다. 뛴다. 니가 써.
좀 쏴 이 새끼야.
니가 싸 개새끼야.
<laughs> 서로 안 싸, 씨발, 뛰는데.
못 사, 못 사, 씨발 못 사. 나 런할게.
잠깐만 애들 가, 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그거
하하하하하. 꿀딱이고요. 개꿀딱. 쏘랬잖아 내가. 왜 안 쏴? 그니까
그거 냅둬봐 냅둬봐. 내가, 내가 양각 잡았어 양각.
버려 버려. 이제 버려.
사장 연막, 사장 연막.
아이 버려 이 새끼.
아, 사장 연, 아, 사장 살릴 수 있어.
버려 이 새끼. 이 새끼 버려.
사장아 살릴 수 있어.
버려 이 새끼 버려. 그냥 버릴게 그냥.
개꿀 딱 딱.
이제 이제 손대면 돼, 사장. 사장아.
아! 아니 블랙워크 개새끼.
곧 떨어진다, 이거 곧 떨어진다. 말했어, 나는. 곧 떨어진다고.
아, 이거 설마 떨어지겠어. 내가 오늘 말했지, 오늘 광대가 아닌 조커라고.
몇 킬스에서 아, 만족해라.
나 치킨만 먹으면 돼.
<laughs> 호연씨 부럽죠? <laughs> 아 씨발! 아 개새끼야!
<laughs> 손은 눈보다 빠르다. 어?
아 제발.
아저씨 좀 경치 좀 잘 구경하시고.
아, 여기 위험한데 여기.
아니 이거 쌈마에서 컨트롤 사 누르면 내려진다.
괜찮아, 박사장 몸 받치면 돼.
<laughs> 멍청한 새끼.
아니, 나 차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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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씨발! 씨발 제발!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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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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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개새끼들.
나 오늘 진짜.
바퀴가 없어.
내 위에 내 위에 말해. 내 위에 조용해봐. 조용해봐.
아, 저기 있잖아, 사장, 사장 이거.
파란 핑 쳤어? 하나 둘 셋 하면 쏠게.
아, 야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우리 우리 붙여야 돼.
안 쏜다 안 쏜다.
가만히 있으면 너
쏴 마라. 쏠 거야 말 거야.
조용해봐. 조용해.
쏘자.
하나 둘 셋.
아이,
잘 쐈다 형. 비행기 능선 올라간다 여기 뒤에.
오케이, 오만 원 줬네. 아니야, 부상 부상만 남겨줘 지금.
폭탄 뭐야 형이야?
개새끼야, 브리핑해.
브리핑하라고 형.
재밌다 이 개새끼들아.
아 뭐야. 아
아, 씨발.
띠껍네. 아
아, 존나 역해. 저 새끼 살려주지 마라, 진짜. 저 새끼, 진짜, 저 진짜, 진짜, 진짜 미친놈이네.
저, 저.
내로남불 싸보지네.
절대 안 써.
아씨.
아니, 하나 어딨어? 아니,
<laughs> 차 같이 타기.
<laughs> 아, 개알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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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너무 멀어.
얘 보인다, 여기.
삼백삼십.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아 씨발 제발. 아 저 새끼 핵이야. 저 새끼 핵이다.
아, 자, 제발. 헬기야, 이 새끼. 아.
아, 스크스.
깨봐 버려 버려 버려
아
연막, 연막, 연막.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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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리 잡아야 된다. 깨봐 크게 돌게. 이제 오다 할게.
연막만.
오다 할게 이제. 여기로 가면 돼 깨박아.
나 근데 여기 각 안 나와, 이제.
<laughs> 뭔 각이 안
빨리 와 빨리 이거 타고
아, 씨발,
나와 씨.
런해야 돼.
조졌다.
아, 이거 이거 잠깐만 건들지
빨리 런해야 돼 빨리 와.
아 좆됐다.
마. 이거
핵 건드렸다. 아 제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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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빠지게 제발.
얘네 핵이다.
깨봐 일로 와 일로 와.
제 이만 후야 후야 걸러 후야 걸러봐.
얘네 핵이야. 박사장 개새끼.
크게 돌면 돼. 이제 이제부터 이제부터 자리 잡으면 돼.
아싸야 아싸야 눈도 주지 마요.
응.
눈도 주지 마. 저 새끼 못 살려. 저 버려 버려.
쳐다도 보지 마.
아 보지 마. 죽이고 갈까?
야, 차 세워뒀잖아. 차 먹어. 차, 차 타고 가.
아 이거 해가 안 돼, 해가 안 돼. 이거 아니야. 우리만 살면 돼요. 가자.
제발 제발. 생존자 하나 더 왔어. 하나 더 왔어.
나 안 좋은 안 좋은 얘기다.
생존자 하나 더.
안 좋은 안 좋은 얘기야 이거.
위에서 살아 돌아왔어. 로크 형 나 연막 까줬다. 나 분명히 연막 까줬다.
크게 돌고 한번 보자.
그만.
일 번 나보고 잡아달라 이 소리야?
야, 각 나오고 각 나오는지 보라고.
아, 워크 새끼 밥그릇 끓는 소리. 일 번 나온다 각.
걔네만 잡으면 무조건 치킨이거든?
여기 있어 여기.
두 명?
아, 내 건데.
얘네 두 명 봤거든?
무리해서 좀 잡아볼까?
창고.
너 뒤에 째줄 수 있어, 카우팔?
뚝배기 한 발 개피야. 뚝배기 날렸어 저거. 깨박이 뒤에 그거 해.
야 뭐야, 아 씨발.
이리 와봐. 여기 시작해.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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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조용.
폭 갔어 폭 갔어 폭 갔어. 하나 기절.
아니, 씨발. 아니, 미친 새끼.
왜?
핵 잡아야 된다고 얘들아 핵.
저 트럭 뒤 라스트, 트럭 뒤 라스트. 트럭 뒤 라스트야.
어디? 트럭 뒤? 트럭 뒤 있다고?
어. 돌았나 얘?
핵 내려온다. 핵 내려온다.
해, 해, 깐다 해 까.
아이, 씨발.
뒤에 있다. 분명히 말했다.
씨발, 뭐야?
핵 죽었대. 킬 뺏겼어, 킬 뺏겼어, 성태형 거.
킬 뺏겼어 뭐야.
씨발 이 새끼가 대가리 똑같아. 이라.
씨발, 쓰레기. 미안하다.
<laughs> 아니 아니 저거를
천천히, 천천히. 여기 내 앞에 있어. 가드래, 가드래, 가드래.
여기 있다. 이거 이거 못 살려. 이거 저거 어떻게 살려.
가드래. 빨리 끝내. 아니, 아니, 빨리 끝내면 돼. 빨리 끝내면 돼. 첫 번째, 첫 번째. 이거 살리만 하거든.
아, 저, 아, 좆됐다. 아, 씨발, 나도 당했다. 아, 씨발, 좆됐다.
살리만 해, 천천히.
아, 제발. 아, 나 죽겠다. 아, 제발. 제발, 저거만! 아, 하나님! 예수님! 짜수님! 짜수님! 짜천님!
자, 짜문 말이야, 짜문 말이야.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핑 찍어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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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장,
삼 번이랑 여기 삼 번 지금. 그까지 기억할게요.
사장, 사장이 살리고 내 사장이 피 닦고 나 연막만 하나 까줘. 연막만. 이거 모르거든.
핵인 거 같은데, 쟤?
아니 이거 왜?
연막만 하나 까줘. 바로 살린다.
일로와 일로와 개와.
아, 내 쪽으로 연막 하나 까줘.
혼자 해야 돼, 이거 혼자.
아, 근데 못 살릴 것 같은데? 분명 말했다, 형.
살리다 죽을 거야.
나 진짜 살리다 죽을 것 같다 말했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야, 나, 아, 아, 니?
아.
아니 제발 위에 올라가 잡으면 된다니까 개새끼들이. 아니 씨발 왜 거기까지 다쳐가지고 지랄이야 얘들아.
<laughs> 네이스? 네이스? 네이스?
아니 위에
사 번 가자.
<laughs>
잡으면 다 공짜였잖아. 위에서 그 씨발 오분 개만 다 데려오고 있었는데 아니 킬 욕심 때문에 거기를 왜 가자고 깨봐. 내가 거기 맡아달라 했잖아 위에.
여봐라, 풍악을 울려라, 풍악을.
아, 나, 나 근데요. 나 진짜, 나 깨박이 형 연막 쳐주다 죽은 거야.
<laughs>
나는. 나 살리다.
아니 사장이도 아 사장이 그 한 명 잡았으면 됐지.
아, 나는 살, 아, 나는 살리다 죽었다니까요.
Don't leave me alone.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Yeah. Only you can save me.